네, 이천이십삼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먼저 보시면요. 양방향 프로세스인 과학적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과학적인 의사소통을 할 때 어, 독자들한테도 이제 전달이 돼야 되고 독자들이 독자들에게 이제 뭔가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있어야지 이제 과학 논문이 좋은 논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독자들에게 이해되어야 쓸모 있고 완성되는 과학 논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양방향 프로세스다라는 표현으로 썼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no doubt 했으니까 틀림없이 이제 뭐 의심할 바 없이 have heard 현재 완료의 어, 경험이 되겠죠. 들어봤을 거예요, 이 질문을. 자, 만약에 if 만약 뭐뭐라면 이렇게 되니까 한 나무가 만약에 숲에서 떠 이제 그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리고 there is no one there 거기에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근데 그 hear이 fall에서 hear이 여기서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나무 나오고 목적격 자리에 fall 들어갔어요. 어, falling 나와도 상관없겠죠. 지각동사니까. 그래서 그 나무가 쓰러지는 것을 들을 사람이 만약에 아무도 없다면 does it make a sound 했으니까 그것이 소리가 나는 걸까? 라는 질문을 반드시 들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무가 이제 숲에서 쓰러졌는데 들을 사람 없다면 그게 소리가 진짜로 존재한다고 볼 수 있느냐? 이렇게 들어갔어. 그럼 첫 번째에서 선생님이 무슨 내용을 얘기를 했냐면요. 과학, 과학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양방향 프로세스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바꿔서 얘기하면 어 이제 누군가가 들어줘야 독자들에게 전달이 되어야 그 과학적 논문으로서의 효력이 있다라는 내용이 이어질 거라는 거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the correct answer 했으니까 정답은요 is no, 아니라는 거래요. 정답은 다시 말해서 아니라는 건 소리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소리가 이제 우리한테 인지적으로 다가오지 않으면 그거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소리는요 is more than 그러니까 이상이래요. 뭐 이상이냐면 압력파 이상이고요. 실제로 there can be no sound without a hearer. 그러니까 듣는 사람 없이는 소리가 있을 수가 없대요. 소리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인지적으로 나한테 도달해야 돼. 듣는 사람에게 도달이 돼야 소리가 있는 건데 그 소리가 아무한테 들리지 않는다면 소리가 있다라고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And 어, similarly 여기가 이제 문장 삽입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나무 얘기는 끝나고요. 비슷하게 과학적 커뮤니케이션은 내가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래요. 양방향 프로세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나무가 쓰러졌을 때 안 들리는 게 과학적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면 의미가 없다라는 걸 어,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나왔던 그 비유인 거예요. 그래서 just as 마치 뭐뭐처럼 이렇게 되니까 신호가 근데 어떤 종류의 신호든 쓸모가 없는 것처럼 그것이 이제 감지되지 않는다면 수동태죠. 그래서 만약에 소리가 어떤 종류의 그 자극도 감지되지 않는다면 쓸모가 없는 것처럼 published 피피죠. 출판된 그런 과학적 논문은요. 이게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쓸모가 없을 거예요.
만약에 뭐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both received and understood 했으니까 의도된 by 했으니까 이제 뭐뭐에 의해서 이렇게 되니까 의도된 독자에 의해서 그것이 수신이 되고 이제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음, unless it is both received and understand, understood 이 부분이 이제 빈칸 추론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빈칸 추론 주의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그것이 이제 수신이 되어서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과학적 논문도 사실은 쓸모가 없을 겁니다. Thus 그래서 어, we can restate the axiom, 어, axiom 했으니까 어떤 이치를, 과학의 자명한 이치를 재진술 다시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음과 같이 과학적 실험은 어, not 어, complete 했으니까 완성되지 않는다. until 뭐 할 때까지? 그 결과가 have been published 해서 그것이 출판되고 이해되기 전까지는 사실은 어, 과학적 실험은 완성되지 않는다라는 말로 얘기할 수가 있을 거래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not until이 앞으로 도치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있는 앞에 있는 not과 뒤에 있는 until이 만약에 도치가 된다 그러면 자, not until 다음에 뒤에는 운명 공동체라 until 뒤에 있는 절은 그대로 이어져야 돼요. 자, 그래서 어 이제 not until 구문 만들 때 until 뒤에 있는 절은 그대로 같이 가세요. 자, 그러면 그것이 이제 발간, 출판되어서 이해가 될 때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not until이 부정어로 지금 도치가 됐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어 이제 동사랑 주어랑 자리가 바뀌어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is가 먼저 들어가고 scientific 자, scientific experiment 그 다음에 complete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not until이 부정어로 앞에 도치가 됐기 때문에 동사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오게 된 겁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래서 not until 구문도 부정어 도치니까 이게 부정어가 이제 not until 구문이 전체적으로 앞으로 나가게 되면 그 다음에 동사 나오고 주어 나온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not until A 그 다음에 B 들어가면 A 하고 나서야 B 하다 이렇게 되면 해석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논문 결과치가 출판되어서 이해가 되어서야 그 과학적 실험, 과학적 실험은 완성이 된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출판이라는 것은 is no more than 했으니까 기껏해야 the pressure waves, 아까 얘기했던 압력파나 마찬가지예요. 압력파라는 거는 그냥 이제 나무가 쓰러져 버린 그 파동뿐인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쨌든 우리한테 들리는 의미 있는 소리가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unless 만약에 뭐 하지 않는다면 그 출판된 논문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압력파에 지나지 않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쓸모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너무 많은 과학적 논문은 fall silently in the woods 그러니까 숲속에서 소리 없이 쓰러진다. 그래서 함축 의미가 뭐였냐면 얘가 이제 출판은 되지만 옆에 보세요. 출판은 되지만 독자들에 의해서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논문 너무 좋은 실험도 했고 논문도 나왔는데 독자들이 읽는 사람이 없고 이해가 되지 않는 논문이라면 사실 의미 있는 논문으로 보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scientific communication is a two-way process. Scientific, scientific papers are useful 언제요? 이제 어떤 과학적인 어떤 논문은 유용하고 완성될 수 있습니다. 뭐 할 때에만? 그것이 독자에 의해서 이해될 때에만. 이렇게 보면 주제나 제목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나무의 소리가 듣는 사람이 있어야 의미가 있는 것처럼 얘는 그냥 압력파 뿐일 뿐이지 의미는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과학적 커뮤니케이션은 나무는 의미가 있으려면 소리가 들리기 위해서는 이제 그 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이제 이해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이해가 되지 않으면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학의 자명한 이치를 다음과 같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과학 실험은 결과가 출판돼서 이해될 때까지 완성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압력파에 지나지 않는 논문을 만든 것을 만든 것을 잘 출판을 해서 사람들한테 이해를 시켜줘야 그것이 이제 사실은 어 그냥 숲속에서 단순히 쓰러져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논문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비교적 계속 반복해서 하는 얘기였지만 앞에서 나무 얘기가 나오면서 좀 지문 자체가 까다롭게 느껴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번 읽어보시고 잘 이제 내용 정리하시기 바랍니다.